자, 안쟈나프 잡아볼게요 한번. 식사했나요? 제가 했죠? 방어력 업그레이드. 계속 까먹어. 컵패드가 짜이긴 한데 컵패드는 이제 좀 컵패드 없이도 이제 시청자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컵패드에 의존하는 것도 안 좋아. 발바닥 흡입해서 냄새 맡는 클라스. 방어력을 좀 업그레이드 했으니 이제는 뭐 아프진 않겠지. 그쵸? 대검하려고 했는디 왜 대죠? 왜 but이죠? But. 대검하려고 했는데 but 태도가 더 재밌어서 태도했다 이건가요? 맞아요. 태도가 이번에 잘 빠졌더라고. 옛날 세컨드 시절 태도 느낌이 나요. 태도가 진짜 리즈 시절이 있었거든요. 세컨드 시절? 진짜 개사기였는데 아이고 잘못 눌렀네 이거. 그때 시절 태도가 지금 돌아온 것 같아요. 월드에서. 좀 청각 보고 뛰어야 되는데. 포터블 세컨드 해봤죠 당연히. 제가 그걸로 몬스터헌터를 처음 입문했는데요. 제 콧물 시크하게 폭 날리는 거 보소. 자, 독 밟았죠? 바보 같은 놈. 아, 독 안 걸렸네 근데. 왜 이렇게 느린가요? 오이씨. 하지만 나는 지형 데미지 무효기 때문에 독에 걸리지 않습니다. 쟤는 독에 걸리고. 얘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 아까 레이안 되게 빠르더만. 꼬리 다 비껴가네. 뒤연주 이거 많이 쓰십시오. 맞아요. 벌써 고룡 잡으시는 분들 많더라고. 제가 좀 느린 편이긴 해요. 아유. 전 이제 상위 들어왔으니까 좀 느리긴 하죠. 아! 아니, 방어력 업그레이드를 그렇게 했는데도 아프네. 뭐야.
상위 방어구를 띄워야긴 하겠다. 아, 너무 아프다 이거. 학생이세요? 푸님? 아, 저도 직장인이라 게임을 오래 못합니다. 그래서 웁니다. 아유, 진짜. 저도 울고 있네요. 누구보다 빠르게 이 엔딩을 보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하는 학생과 직장인의 마음. 문상을 받긴 했는데 어디다 쓸지 몰라서 저 누나 줬다고요? 아니, 그때 이벤트 할 때 문상 못 받았다고 아주 징징징징 다 하셨으면서 받으니까 쓸데없다 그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분. 저분 맞췄는데 룰렛으로 탈락한 분이어가지고 되게 아쉬워한 분이었는데 저 콧구멍 빨리 파괴해야겠다. 오케이, 아파요. 천천히. 아, 몸통 방어구 때문에 화속이 약하다고? 그런 것 같긴 해요. 몸통 방어구가 화속에 좀 취약한 방어구여가지고. 지금 그러고 보니까 그거 좀 볼까? 불내성이 마이너스 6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마이너스 10 정도면 나쁜데 괜찮아요. 그래도 잡을 수 있어요. 얘는 그렇게 레이아보단 쉽네요. 예. 상위라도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네요. 어디 가냐? 얘는 약간 그 뭐랄까 이빌조 잡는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좀 친숙합니다. 이빌조 골격이잖아요, 얘가. 맞죠? 아닌가요? 강용 세트요? 아, 강용 세트 대검에 좋죠. 예.
아이고, 저 날개. 그러면 단차를 좀 해야겠는데? 오케이. 구입하게. 오케이, 나이스 그로기. 아, 바로 단차할라 했는데. 아, 단차 실패했어. 아, 발길질 아파요. 단차. 자, 바로 저 콧구멍 박살 내겠습니다. 버티고 콧구멍 딱, 딱. 콧구멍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저 콧구멍 박살 내겠습니다. 가운데로 이동. 자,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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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샷. 박살 안 났네. 아, 그리고 공대 띄워야 돼. 공대 띄워야 돼. 아, 완전 잘못 연주했네. V팍에 콧구멍 있냐고요? 모르겠어요. 저 콧구멍도 V팍에 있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머리 V판은 있는데 콧구멍은 모르겠네. 테러 당할 일이 없다고? 아, 뭐 그렇긴 하지. 근데 방송에 사람 없는 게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어? 사람 많아야지. 아, 코 부파돼요? 그래요? 코 박살나면 이제 코 못 파겠네. 저분은 코를 코 파려고 있나봐요. 어이구, 둘이 싸우겠네. 저리 가거라. 괴석. 여기서, 야야야, 나 보지 말고 저 뒤에 있잖아, 뒤에. 야, 앞에. 아, 어우, 다행이다.
자, 한 번 더 단차. 버티고. 자, 한 번 더 뚝배기 까자. 아이! 아, 이놈의 저 씨. 꼭 필요할 땐 안 나오고 필요 없을 때 나온단 말이야. 몬스터헌터 월드가 그만큼 대작이긴 해요. 아, 딜로스, 딜로스. 저는 안양에 게임 쇼핑이 있는데 게임 쇼핑 거기서 사가지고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러기. 독은 왜 걸리냐 너? 아, 잘못 눌렀다. 연계해야 돼. 콧구멍 부파가 꽤 느린 모양인, 꽤 내구성이 높은 모양인데? 마디세이 중고도 있길래 4.5에 샀다고? 그래요? 아, 그 스위치도 있으시구나. 자, 콧구멍. 천천히. 넘어졌죠? 넘어졌으면 콧구멍, 콧구멍. 다른 거 보지 말고 콧구멍. 어우야, 저놈, 다리 전에요. 이번에는 포획 안 하겠습니다. 때려잡겠습니다. 관리자 하면 될 뜻이라고요? 에이, 관리자랑 시청자는 다르죠. 관리자는 코 맞으면 코피 나려나? 나겠죠? 아, 근데 진짜 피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이번 몬스터헌터는 그 출혈 효과가 없어서 약간 좀 그게 아쉽긴 해요. 옛날에는 출혈 효과가 좀 극심했거든요. 이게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월드 나름의 또 타격감도 괜찮더라고 하다 보니까. 왜 여기서 가만히 있어요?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 자, 점프. 나도 같이 내려가자.
자, 단차 지형 근처에 있다. 그럼 너 무한 단차예요. 무한 단차. 무기 이거 상위 아니에요. 무기 딱 상위 직전까지 만들. 하위로 만들 수 있는 최고 무기예요. 여기 근처에 있으면 계속 단차 맞는 거예요. 아유, 또 이동하네. 아, 수렵피리는 단점이 또 이게 있죠. 예. 여기서 한 방 때릴 만한 무기는 좀 아니에요. 때릴 만한 게 이거밖에 없거든요. 뭐 다른 무기도 마찬가지지만 해머보다는 이런 건 안 좋아. 일장일단이 있어요. 천천히 해. 야, 이 체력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아닌가? 그래도 우리 보라냥께서 콧구멍 빠게 안 되네. 콧구멍 좀 안 깨지는 것 같은데요? 파괴된 건가 저게? 저는 완전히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네. 아, 소갓지님 밥 먹고 오셨습니까? 예. 나이스 샷. 그로기는 아니고. 일로와. 와, 저 불 쏜다, 불 쏜다. 조심하자, 조심하자. 하지만 엄한 곳에 쏘면은 의미가 없죠. 그래도 꽤 걸렸다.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안쟈나프는 상위인데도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그냥 체력이 높아졌을 뿐. 만악용의 비늘, 여기 유실물까지. 가자부 유실물이잖아. 얘가 가자부인가? 왜 이렇게 여긴 가자가 많아? 가자. 어? 얘네 다 비트코인 충이냐? 비트코인 하다 망해가지고 저한테 화풀이 하는 거네요. 가자, 가자부. 유실물. 근데 유실물 해봤자 응급약밖에 안 주네? 아, 먹지마, 먹지마. 왜 먹어? 안쟈나프 클리어. 자, 과연 뭐 좋은 거 줄까요? 만악용도 혹시 설마? 지학주, 지구과학주, 투석주, 아이씨, 빙결주, 아. 야, 매각해. 아유, 쓰잘데기 없는 것만 나오네. 쓰잘데기 없는 것만.